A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a 빼기 b의 세제곱이니까 결국 남는 게 2a의 세제곱 플러스 6a 제곱 ab의 제곱. 위에 건 요게 남는 거고 밑에 거 얘를 a라고 했기 때문에 약분되면 2a 제곱 플러스 6b 제곱, 요거를 구하는 건데 얘는 2의 a 제곱 플러스 3의 b 제곱이 결국 2018인데 걔가 그러니까 3이지. 걔가 2018이면은 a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고, 그러면은 얘는 9가 되고 여기는 8, 24, 그러면 3이고 1의 자리만 계산하면 되니까 답.